오늘 뭔가 나 머리 크고 싱싱이 머리 크고 싱싱이 안경 큰 거 스타일 어울리고. 안녕하세요, 싱싱입니다. 오늘 제가 차를 갖고 나왔어요. 잠원 나들목이고요. 어, 여기 smith 매장에 그때 지난번에 이그나이트 헬멧 신상이 나왔다고 해서 구경 가보려고 네, 여기 지금 신사동에 왔습니다. 어, 제가 이 스미스라는 브랜드는 예전부터 헬멧을 좀 좋아해가지고 어, smith 헬멧을 세 개 정도 가지고 있는데요. 다 제 돈 재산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laughs> 예, 구경 한번 가보려고. 아이고, 근데 좀 감기 때문에 차를 갖고 나왔는데 두 시간 반 걸렸어요. 집에서 자전거 타고 와도 두 시간 반 안 걸린다. 그쵸? 음. 아이고, 아이고. 클릿이 안 돼. 힘들어가요. 일단 가볼게요. 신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꾹!
좋아요, 구독 꾹!
네, 오늘은 브롬톤을 타고 나왔어요. 오늘도. 안녕하세요, 싱싱입니다. 어, 아까 인사했지? 네, 지금 이제 smith 신사 매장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보면 일 층은 카페랑 이제 물건 같은, 지하는 지하랑 일 층, 이 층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 저도 이 층은 구경을 그때 안 해봐서 일단 매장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스미스도 의류가 있네요. 제가 스미스에 의류가 있는 걸 인지를 못했어요. 맨날 이렇게 헬멧 같은 거나 고글을 살 때 자전거 편집샵에서 구입을 하다 보니까 스미스에도 의류가 있었어요. 아, 스미스에서 제작한 브랜드는 아니죠?
네.
음. 어, 가격이 엄청 싸다.
네, 가격 저렴합니다.
오, 가격 굉장히 저렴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밀바해주시는 smith 매니저님이십니다. 매니저님 영상 보셨어요? 제가 오늘 또 릴스도 올렸어요.
어, 네, 그럼요. 네, 네, 그럼요.
하트 뿅뿅 해가지고 보셨어요?
봤습니다. 네, 봤습니다.
네, 밀바해주시는. 사실 그날 저도 되게 밀바 받고 싶었는데 어, 밀바를 하면 또 영상도 못 찍고 하니까 다음에 한번 밀어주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다음에 밀어주신대요. 매장 구경 좀 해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어, 일 층이랑 지하, 아, 여기가, 여기가 지하인가요?
네, 맞습니다.
아, 여기가 지하 일 층과 연결돼 있어요. 여기는 의류, 의류가 있습니다.
와, 매니저님 가격이 좀 있네요. <laughs> 아, 진짜요? 할인하고 있어요?
네.
아,
기본 가격이 괜찮습니다.
어? 그러네? 왜 보통 빕이 더 비싸잖아요. 근데 저지는 지금 어, 저 빕은 이십만 원대고 빕 저지는 <laughs> 삼십만 원.
네, 맞습니다.
네, 아, 예쁘네요. 쨍하네요. 네, 위에 가서 고글이랑 써볼게요. 아, 매장이 되게 예쁘네요. 여기가 본사죠?
네, 맞습니다.
본사라서 그런지. 오, 다 있어, 다 있어! 이 층에 처음 올라왔어요. 어, 이쁘다. 아, 이쁜 게 많네요. 지금 여기 보면 이제 무광이 있어요. 그 저는 유광이거든요. 근데 무광이 신상이래요. 근데 여기 있는 거 써봐도 되나요?
아, 그럼요.
아, 네. 아, 여기 보니까 스미스의 그런 히스토리가 있는데 스미스의 시작입니다. 치과 의사이자 스키를 사랑했던 스포츠맨 밥 smith 박사가 김서림 방지 현상을 할 수 있는 걸 만들기 시작한 게 스미스가 시작한 거래요. 몰랐네요. 몰랐던 사실. 헬멧이 많이 있는데 다 미디움이랑 스몰이에요. 전 라지인데 <laughs> 잘 안 들어가가지고 네, 좀 네, 착용하는데 <laughs> 어려움이 있습니다. 아, 머리가 커서 슬프다. 내 것만 내 거 쓰고 봐야지. 네, 이거는 이번에 나온 신상 무광이에요. 근데 미디움입니다. 참고로 저는 라지를 쓰는데 강제로 끼웠죠. 이게 보면 제가 사, 쓰고 다니는 헬멧은 유광이 입었거든요. 얘는 무광이에요. 어때요? 무광이 되게 좀 약간 좀 더 고급지지 않나요? 저는 좀 털털 워낙 덜렁거리고 잘 떨어뜨려가지고 예전에 무광을 썼었는데 좀 힘들더라고요. 어, 근데 이쁘네요, 굉장히. 음, 여러분 아시죠? 이게 헬멧과 고글은 또 브랜드 맞춤을 해주면 되게 잘 어울려요. 이 색깔. 아, 와가지고 막 지금 이렇게 저렇게 써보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 은근히 나한테 잘 어울리는 것 같지 않아요? 어, 그런 것 같아. 이것도 지금 신상 고글이거든요. 너무 익숙했어. 제가 쓰고 있는 와일드캣 크리스탈 버전이었어요. 어쩐지 딱 썼는데 익숙한 거야, 너무. 오, 이 크리스탈 버전도 너무 괜찮은데요? 고글 보시면 각이 졌죠?
음. 또 이렇게 헬멧이랑 깔맞춤 하니까 느낌이 좀 더 좋지 않나요? 거울 봐야지 또. smith 고글을 좋아하는 이유가 여기가 넓어서 되게 좋아하거든요. 썼을 때 굉장히 편하네요. 어, 이것도 이쁘다. 여자가 헬멧 라지 쓰기 쉽지 않은데 저 라지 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디 헬멧 쓰러 가서 불편해요. 불편합니다. 짠. 이것도 이쁜 거. 짠. 근데 이렇게 화이트 헬멧을 쓰면 어떤 색 고글을 써도 음, 잘 어울리나요? <laughs> 내가 나보고 잘 어울린대. 잘 어울리죠? 이렇게 보면 헬멧 색깔이랑 고글 색깔을 맞추니까 진짜 이쁘죠? 클리어. <laughs> 매장에 와가지고 저 여기가 본사다 보니까 스미스에서 나오는 모든 제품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하게 써볼 수 있어서 되게 좋아요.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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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스미스에 새로 나온 고글 어, 한번 써볼까요? 어떻게 쓰는 거지? 아, 이거 헬멧을 쓰, 아, 코를 안 타게 해주는 고글이래요. 오, 코 안 타, 코 안 타 고글. 좀 기본 베이스 모양은 와일드캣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코를 안 타게 해주는, 어, 네. 바람도 여기가 이게 있어서 기능, 그러니까 기능성 고글이네, 그죠? 옆에 방풍도 되면서 코도 안 타게 해주고, 그죠? 음. 아, 이것도 여러 가지구나. 어, 이것도 이쁘네요. 괜찮은데요? 되게 약간 미래에서 온 사람 같아. 이그나이트 헬멧도 그렇고 이 고글도 약간 좀 이렇게 보, 보면 미래에서 온 싱싱이. 오, 이것도 예쁘네요. 쉽게 바꿀 수 있는 액세서리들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 모으게 돼요. 이 퍼슈트 라인도 하나쯤 갖고 싶은 아이템이에요. 네, 좀 바람 많이 부는 날 쓰면 진짜 좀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오늘 또 평일에 제가 놀러 왔더니 다른 고객님들이 안 계셔서 좀 편하게 써보고 있습니다. 짠! 이게 보니까 사이즈가 있어요. 이게 밑에는 렌즈가 좀, 아, 위에는 렌즈가 좀 작은 거고 밑에는 좀 사이즈가 큰 거예요. 근데 저는 좀 큰 사이즈가 잘 어울리네요. 네. 어, 엠티비 라인도 있어. 근데 이 엠티비 헬멧은 한 번도 안 써봤거든요. 근데 이거 써봐도 되나? 좋아요, 구독 꾹!
좋아요, 구독 꾹!
써보겠습니다. 이거는 바이크 헬멧 쓰는 것처럼 쓰면 될까요?
약간 바이크 탔을 때 헬멧이랑 느낌이 비슷해요. 그래서 이렇게 고글을 착용하겠죠? 오, 멋있다 이거는. 어, 이걸 저기 하면 안 되나? 바이크 탈 때 바이크 헬멧보다 통기성이 좋아요. 원래 바이크 탈 때 헬멧 쓰면 굉장히 덥거든요. 근데 이거는 통기성이 굉장히 좋네요. 제가 또 좋아하는 게 뭐냐면 이런 선글라스 라인이에요. 제가 선글라스형을 또 되게 좋아합니다. 근데 이그나이트에는 좀 잘 안 어울리는데 일반적으로 요즘에 또 이런 투어링 갈 때 많이 쓰시잖아요. 선글라스형이 많이 있어요. 어, 이런 거는 특이하면서도 재밌는, 재밌죠? 어, 근데 되게 편하네. 그죠? 특이하면서도 좀 편한 것 같아요. 음. 확실히 저는 렌즈가 큰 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거는 어, 로우다운이라는 시리즈인데, 아, 스미스가 똑같은 브랜드, 똑같은 이름으로 스몰, 그냥 기본이 있고 그 다음에 엑스라지 사이즈가 있습니다. 이것도 보니까 로우다운이 어, 일반이 있고 엑스라지가 있어요. 근데 이건 엑스라지인 것 같아. 제가 쓴 게. 아무래도 스미스가 이렇게 스노우보드나 이런 스키 고글을 전문으로 했잖아요. 그래서 이런 선글라스나 이런 렌즈가 굉장히 좀 좋은 것 같거든요. 좀 작죠? <laughs> 음, 오늘 뭔가 나 머리 크고 싱싱이 머리 크고 싱싱이 안경 큰 거 써요 어울리고 <laughs> 인증하러 온 것 같아. 머리 크다 인증이야 이거. 네, 오늘 이제 smith 매장에 와가지고 고글이랑 헬멧이랑 막 다 써봤어요. 써봤는데 예쁜 게 참 많네요. 그래서 또 이렇게 신상이 나왔다 그래가지고 둘러보러 왔거든요. 근데 보시면 아까 매니저님이 잠깐 설명해주고 가셨는데 이렇게 앵글 위에 올라와 있는 아이들이 새로 나온 아이들이래요. 그래서 여기 걸려있는 아이들 신상이고요. 여기도 신상, 그리고 여기도 신상입니다. 오늘 와갖고 신상은 다 써봤어요. 다 써봤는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건 이 퍼슈트가 조금 기능성을 제가 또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런 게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살짝 이렇게 방풍 효과가 있는 게 마음에 드네요. 네, 이그나이트 무광 라인들도 써봤는데 아, 이뻐요. 만약에 제가 칠칠이가 아니면 하나 더 사고 싶은 아이템이에요. 워낙 칠칠이어가지고 이쁘네요. 무광 블랙도 이쁠 것 같아. 블랙도 이쁘죠?
네, 오늘 또 와서 구경 잘 하고 갑니다. 네, 오늘 smith 신사점에 와가지고 고글도 써보고 또 헬멧도 막 써봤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제가 쓰고 있는 헬멧도 스미스에서 나온 신상 고글이에요. 네. 음, 여기 보니까 카페 메뉴도 굉장히 저렴해요. 우리가 라파에만 커피를 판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우리가 스미스에서 커피를 판매하는 거는 잘 몰랐잖아요. 근데 스미스도 카페 메뉴가 있고 가격도 또 저렴하더라고요. 에스프레소 같은 경우는 한 잔에 이천오백 원이었고 아까 메뉴판 제가 찍었었잖아요. 그래서 좀 이쪽 나왔을 때 오셔가지고 한 번씩 구경해보는 것도 또 좋은 것 같아요. smith 고글 제품들이 여기 전 라인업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나오실 때 싱싱이처럼 와서 나만 가질 수 없잖아. 지름신 한번 <laughs> 느껴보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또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